안녕하세요. 오늘 또 호박이는 꿀째 굴러들어온다 호박TV 인사드립니다. 일 차 수확한 맷돌호박을 겨울나기 상온 저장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맷돌호박 저장 방법은요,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까지요 공중부양 시스템으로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. 저장 조건은요, 온도, 습도, 환기 시스템 삼박자를 맞춰주면요, 내년 봄까지 싱싱하게 보관이 잘 됩니다. 온도는 십 도 안 떨어지게 하고요, 습도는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맞추고요, 환기는 영 점 영이 피피엠으로 맞춰주면 호박들이 저장이 잘 됩니다.